수면 욕구를 저장한다 요 말이, 에, 배가 고파야 밥 먹는다 요 말이죠. 뷔페식당 초대 아주 좋은데 받았는데 하기 직전에 빵 한 다섯 개 잡숫는 분 안 계시죠? 우리 뇌는 빛으로 잠을 저장하는 기술자. 저녁에 잠 잘 주무실라 그러면, 자, 우리가 불 끈다고 마음에 밤이 오나요? 불 끈다고 밤이 오는 것이 아니죠. 빛 감각만 없어지고 빛 감각만 정지됐고 우리의 마음을 덮어줘야 돼요. 우리 마음속에 있는 번뇌나 공상이나 망상이나 마음의 소용돌이나 이러한 것들 없애줘야 돼요. 장수촌 권오욱입니다. 꿀잠, 불면에 대해서 근원적인 공식을 찾고자 지난번 불면 꿀잠 내용에서는 꿀잠도 체질 있다 요거 말씀드렸습니다. 체질 만들 수 있다 이걸 다뤘어요. 그 다음에 거기다 하나 더 해서 수면 파워, 어디에서 수면 파워가 나오느냐, 체력만큼 잠잔다 요걸 다뤘지요. 오늘 아주 중요한 거, 수면 욕구 저장. 이왕 하루 생활하면서 저녁에 아주 푹 쓰러질 수 있을 정도의 수면 욕구를 저장하는 것도 꿀잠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십삼 년간 장수촌에서 연구 실험 검증된 내용입니다. 수면 욕구 저장 사 단계 말씀드릴 거고요. 오늘 또 하나는 일반 사람들이 잠자려고 이제 애쓸 때 물에 들어가는 걸 입수라 그러고 잠자기 들어가는 걸 입면이라고 그러지요. 일반 사람들이 하는 거 두 가지 간단하게 소개하고 정말 오늘 근원적인 방법, 꿀잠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거 말씀드릴 겁니다. 수면 욕구를 저장한다 요 말이, 에, 배가 고파야 밥 먹는다 요 말이죠. 우리가 뷔페식당 초대 아주 좋은데 받았는데 하기 직전에 빵 한 다섯 개 잡숫는 분 안 계시죠? 저녁에 잠 잘 주무실라 그러면 수면 욕구 저장을 해야 돼요. 거기에 사 단계가 있는데, 첫 번째 요 사 단계 하고 마지막에 뭐라고요? 일반 사람들이 잠자려고 애쓰는 거 두 개에다가 마지막으로요, 정말 중요한 거, 새로운 기법을 오늘 하나 내놓습니다. 들으시면 됩니다. 사 단계가 뭐냐면 수면 욕구 저장의 사 단계는 일단 에, 낮에 깨어있는 시간의 길이의 양이 좀 맞아야 돼요. 여덟 시간이고 열두 시간이고 자지 않고 깨어서 활동하는 시간이 요게 저장이 안 되면 잤는지 일을 했는지 뭐를 했는지도 모르게 그냥 우리가 식사 때 정규적으로 식사 안 하고 계속 입에다 달고 있으면 밥 먹을 때 제대로 밥만 하겠어요? 이게 아니죠. 깨어있는 시간의 총 길이, 이거는 정규적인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거나 직장에 다니거나 그의 활동량을 제대로 보장된 사람이 가질 수 있는 것. 그걸 일부러 만들어야 돼요. 여기 바로 첫 번째. 둘째는 기왕 깨어서 깨어있는 시간의 길이가 확보된 사람이라면 그 시간을 활동량, 즉 에너지 소모량이 맞아야 돼요. 활기찬 생활을 해야 돼. 일을 하는 건지 쉬는 건지 노는 건지 잘 모를 정도로 그냥 그렇게 해가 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활기찬 생활, 즉 좀 다르게 말하면 맛있게 움직이고 맛있게 일하는 것이지요. 적극적인 활동. 그래서 적극적인 활동의 양, 즉 에너지 총량, 여기 중요. 두 번째죠. 깨어있는 시간의 길이, 에너지 총량. 그 다음 또 하나는 뭐냐면 광 노출입니다. 이 광은 두 가지, 사람이 만든 광이 있고 햇빛처럼 달빛처럼 원래 있는 자연광이 있는데요. 우리가 보통 사람이 만든 이 전등, 이게 전등 한 개가요 삼백 룩스라고 그러고요. 그럼 밖에 나가서 구름 낀 날 나가서 이렇게 있으면 얼마나 될까요? 예, 놀라지 마세요. 삼천 룩스가 나오니까요. 형광등 하나에 열 배가 돼요. 이 자연광이 아주 정말 위력이 있죠. 그러면 낮에 아주 화려하게 밝은 대낮에 빛은 왜 될까요? 삼천 룩스에 얼마나 몇 배나 될까요? 십만 룩스. 대단하지. 그런데 우리의 수면 각성 주기, 이 생체 리듬 사이클이 이런 자연광을 받으면서 재세팅이 돼가지고요, 저녁엔 잠이 오고 낮에는 개운하게 살고 여기 지금 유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생체시계 고장이 나면 밤이 낮이 됩니다. 거꾸로 낮 시간에 십 분 햇빛을 쬐면 저녁 꿀잠 두 시간을 만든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뇌는 빛으로 잠을 저장하는 기술자입니다. 그러므로 광을 사용해야 되는데 이 광 참 대단하죠. 우리가 광, 햇빛을 가지고 광합성 작용을 하면 뭐가 나옵니까? 탄수화물, 포도당 만들자 광합성 작용. 빛을 가지고 오목렌즈에 통과시키면 물이 나오잖아요. 빛을 가지고 자연광을 쬐면 저녁에 잠잘 때 잠을 푹 꿀잠 자라고 멜라토닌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연광 노출량, 요걸 우리가 신경 써야 됩니다. 그러니까 자꾸 어두로 막 어두운 데로 가는 게 아니라 우리 빛. 여기 세 번째에서 네 번째는요 뭐냐면 카페인 사용량인데 이 카페인을 오후에 먹지 않는 겁니다. 왜냐하면 오후로 갈수록 우리 잠이 오게 하는 그 유도 물질이 되는 아데노신이라는 게 오전부터 출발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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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적돼가지고 이제 밤 열 시나 아홉 시나 열두 시나 열한 시가 되면 아데노신이 꽉 차가지고 잠이 꿀잠이 쫙 오는데 이 꿀잠 오게 하는 아데노신을 밀어내고 오후에 먹는 커피가 거기에 들어앉아가지고 잠을 못 자게 하는 거예요.
오늘 사 단계 제가 말씀드린 게 뭐였죠? 하나는 낮 시간의 길이, 정규적인 프로그램, 목적 있는 생활을 해줘야 돼. 둘째는 활기찬 활동을 해서 에너지를 사용해, 활동량 저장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자연광에 노출되는 양, 그 다음에 카페인의 양을 오후에 쏟아붓지 말고 오전에는 먹더라도 오후에는 아데노신이 자리를 잡을 수 있도록 양보해줘. 오후에. 여기 우리가 수면 욕구 저장 사 단계입니다. 보다가 이제 진짜 중요한 거 뭐죠? 진짜 중요한 거. 요걸, 요것만 잘 들으시면 돼요. 일반 사람들이 하는 거 두 단계는 그냥 불을 꺼요. 자, 우리가 불 끈다고 마음에 밤이 오나요? 불 끈다고 밤이 오는 것이 아니죠. 빛 감각만 없어지고 빛 감각만 정지됐고 우리의 마음을 덮어줘야 돼요. 우리 마음속에 있는 번뇌나 공상이나 망상이나 마음의 소용돌이나 이러한 것들을 없애줘야 되는데, 그걸 덮을 수 있는 거는 이 불을 끄는 것만으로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또요, 귀뚜라미 소리 듣기, 비 오는 소리 듣기, 파도 소리 듣기, 또 백, 구십구, 구십팔, 구십칠 거꾸로 세기 뭐 이런 걸 해도요, 잠시 우리 관심이 그걸로 좀 갔다가 또 돌아와가지고 또 번뇌하고 마음의 소용돌이를 일으키고 공상, 망상, 꼬리에 꼬리를 물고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데, 오늘 제가 드리고자 하는 정말로 정말 사용하지 않는 기법 하나가 뭐냐 하면요, 마음의 그러한 현상을 덮어버릴 수 있는 것은 과학적으로 볼 때 직접 실험된 결과 아닙니까? 직접 장수촌에서 해본 결과입니다. 뭐냐 하면요, 스토리를, 스토리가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아름다운 음악, 스토리와 아름다운 음악이 합쳐지면 무드가 발생을 하죠. 그런 가운데 그런 걸 통째로 묶은 것이 들어가야, 우리 마음속에 들어가야 우리 마음속에 소용돌이 치는 마음의 꼬리를 꿀고, 꼬리를 물고 나타나는 공상, 망상 이런 것들이 모두 다 덮여져 가지고 그게 없어져 밀려나고 그 소리 속에서 그냥 우리가 꿀, 이 꿀잠을 이렇게 입면할 수 있는, 수 있는 그런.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드라마나 시나 소설이나 어떤 경전이나 종교인들은 어떤 좋아하는 어떤 동영상이나 이런 것들을요, 이십 분에서 짧게는 길게는 한 시간짜리 이런 것들을 준비해 가지고요, 한 소리로 틀어놓고 불을 끄고 어떤 마음으로 들으실까요? 오늘은 꼭 여덟 시간 자야 되겠다 이런 수면 탐욕 이걸 버리세요. 왜냐하면 사람마다 잠자는 것이 타입이 다 좀 달라요. 나이에 따라 다르고 남자 여자 다르고 다 다릅니다. 그래서 수면 탐욕을 버리고 내가 마음의 양식을 오늘 저기 얻어야 되겠구나. 그리고 오늘 이렇게 얻은 것을 가지고 친구에게 좋은 얘기를 해줘야 되겠구나. 이런 좋은 마음, 좋은 마음,
마음 자세로 들으시면서 꿀잠을 주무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요, 이 꿀잠, 불면을 해결할 수 있는 것, 근원적인 것을 우리가 정말 유전자를 바꾼다는 마음으로 준비를 했거든요. 그건 뭐였어요? 첫 번째 체질을 바꾼다는 거. 그거 보시면 아시잖아요. 일부에서 찍은 거 동영상 보시면 아셔. 안 보신 분들은. 그 다음에 수면 파워가 어디에서 나온지 얘기 드렸죠. 그 다음에 수면 저장, 욕구 저장하는 걸 오늘 사 단계를 했죠. 한 번 들으셔야 잘 모르지만 또 들으시면 되잖아요. 그 다음에 일반 사람들이 잠을 요청하는 것, 청하는 것 두 가지를 얘기했지만 그것보다는
스토리가 있고 음악이 있고
무드가 있는 우리를, 우리의 마음의 소용돌이를 전부 덮을 수 있는 것들을 마련해서 준비해서 고상한 목적으로 아름다운 밤, 고요한 밤, 꿀잠 자는 밤을 만드셔서 여러분 좋은 밤, 행복한 밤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들 잘 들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